네, 헤라님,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을 하던 시절에 시장실에 있던 CCTV가 사실은 녹화도 안 되는 가짜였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그 대장동 관련 재판에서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라고 하는 정진상 전 실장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성남시 시장실에는 CCTV가 있었다. 그런데 어떻게 거기서 뇌물을 받겠냐고 얘기를 했는데 검찰이 확인해본 결과 회로가 연결되어 있지 않는 CCTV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유동규 저 본부장도 시장실에 CCTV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거 녹화도 안 됐다. 그리고 이재명 당시 시장도 알고 있었다. 자기가 정진상에게 시장님이 저 CCTV 때문에 불편하지 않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거 다 가짜야 라고 얘기를 해서 이미 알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부끄러움을 전혀 모르는 사람 같아. 왜냐하면 자기가 정말 CCTV가 가짜면 오히려 사람들한테 말하기가 부끄러울 텐데 그거를 가짜로 놓고 내가 이래서 못 받는다고 그걸 갖다가 PR을 할 정도면 얼마나 부끄러움을 수치를 안 느끼는, 양심의 가책이란 걸 못 느끼나 봐. 더군다나 자기 아랫사람들 아니야. 정진상, 유동규 이런 사람들이 가짜 껍데기 갖다 놓고 갖다 놓은 걸 내가 사람들 앞에서 저 CCTV 때문에 난 못 받는다 이렇게 하는 걸 그 사람들이 보고 있어. 내가 가증스럽게 가식 떨면서 거짓말을 하는 걸. 그러면 나를 어떤 인간으로 볼까? 아우, 시장님이니까 무조건 존경한다고 볼까? 넌 그분의 뇌구조가 이상해. 사람을 너무 무시하는 거야. 인간에 대해서 너무 무시하고 멸시하는 거 아니야? 모든 사람은 아무리 어린 아기도 저 인간이 존경스러운 인간인지 굉장히 가짜는 하찮고 열등하고 무시할 만한 인간인지 그냥 알게 돼 있거든. 무시할 만한 모습을 계속 보이면서 저 사람들이 그냥 내가 시장이란 타이틀이 있으니까 나를 존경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이상해. 미친 사람 같아요. 부끄러운 건 둘째치고 내가 이렇게 하면 저들이 날 우습게 봐서 진짜 내 일에 협조 안 해주고 내 뒤통수를 치거나 나를 물을 거라는 생각을 못하나? 사람은요, 마음으로 진심으로 존경하는 사람만이 끝까지 가. 그 사람은 좀 아프고 힘든데 처해도 인간은 그렇게 돼 있어. 만약에 배신해도 그게 되게 가슴 아프고 참회하게 돼 있어. 자기가 스스로 잘못을 뉘우치게 돼 있어. 근데 자기가 보기에 그 사람이 암만 지위가 높고 돈이 많고 막 이래도 나중에 갑질 폭로 나오는 게 그런 거 아니야. 인격적으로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이 정말 인격적으로 거짓말하고 방탄하고 후한무치하고 양심이 없는 뻔뻔한 인간이다. 그러면 자기가 조금 이렇게 불리해진다 싶으면 바로 배신하게 돼 있어. 배신할 때 양심의 가책이 없거든. 하나도.
그리고 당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직 그 사람을 돈을 위해서 쫓는 거거든. 돈이 생기니까 쫓지. 돈을 위해서 쫓는 사람은 돈이 안 생긴다 그럼 바로 버리는 거야. 권력을 위해서 쫓는 사람은 권력이 나한테 안 온다. 바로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등신인 거야. 그렇게 해서 어떻게 위대한 정치인이 되고 자기가 멋진 일을 어떻게 하겠어. 돈이나 권력과 이런 거를 줘야만 쫓아와. 그러면 자기랑 친한 게 아니지. 일반인도 뭐 준다 그러면 다 쫓아와. 진심으로 존경받는 존재로 거느려야 돼. 그래서 정치를 20, 30년 한 정치인들은 자기를 정말 충심으로 존경해서 믿고 따르는 그런 정계의 어떤 말하자면 제자지. 그것도 정치계의 제자 거느리게 되는 거야. 그리고 재계도 마찬가지지. 자기 아랫사람들 중에 정말 이 사람이 돈을 축적하는 과정에서 보인 인격적인 사업가 마인드라든가 이런 존경스러운 사람들을 거느려야 이게 탄탄하게 그걸 보고 그대로 해서 이게 보고 배운 사람들이 밑에서 딱 유지를 해서 그 파가 생기잖아. 정계에도 파가. 그치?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는 양아치처럼 그냥 돈 흔들고, 이건 조폭도 그렇게 하잖아. 깡패한테 돈 주고 야 쟤 찔러 그럼 찌르잖아. 조폭 정치지 이게. 내가 권력으로 니네 비호해줄게. 이게 조폭 아니야. 우리 구역 관리 내가 해줄 테 뒷배 봐줄게. 뭐 이런 거 아니겠어? 철학이 없는 사람이야. 자기 인생 철학이 없고 큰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 인생에 철학이 있고 인격이 있고 타인이 나를 볼 때 어떤 인간이라고 보이는지 그걸 자기 삶을 통해 증명해야 돼. 10년, 20년을 통해. 그리고 자기를 따르는 사람을 그렇게 인격으로 존경심으로 거느릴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건 뭐 인격이나 존경심이 아니라 아예 대놓고 양아치 조폭 같은 정치를 하겠다고 그러고 내 인격을 그렇게 하면서 하나도 부끄럽지 않게 그냥 막 그렇게 CCTV 얘기하고 또 막 유동규 얘기 들어보니까 김부선 씨랑 추문이 있었잖아.
네.
근데 뭐 집까지 바래다 줬다고 했다대. 아니 그런 말을 막 하고 뭐 모른다고 하고 막 이게 정말 자기 아랫사람한테 자기가 어떤 존재로 자기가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사람이야.
음. 음.
정말 미친 사람이야. 참 문제가 아주 큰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정치인으로서 자질이.
전혀 없는 사람.
네.
빵점이죠.
음.
내가 그분에 대해서는 그냥 잘 모르고 들어갔지. 그 이슈를 1년 동안 하면서 하는 발언이나 행동을 보면서 알아가잖아. 그치?
음.
물론 무의식 속에 너무 뺏긴 에고가 있어서 되게 뺏는 도둑놈이 세다는 걸 알았지.
음.
마음으로 딱 볼 때는. 그게 엄청 세고 인정사정 없는 잔인성의 살기가 있어서 그냥 목숨 걸고 뺏는다는 건 있었지만 이제 봤더니 이렇게 어리석고 애기라는 거를 요번에 알았어. 너무 어리석어서 애기들은 왜 자기 이렇게 어떤 품이 이런 조절이 없잖아. <laughs> 아무데나 짜증나면 화내고 내가 어떻게 보일지 생각을 못 하잖아. 하지만 어른이 된다는 건 그걸 아는 건데 어른이 돼서 자기 방탄한다는 게 임기응변식으로 그냥 거짓말할 줄만 알아. 거짓말. 거의 수준이 조폭 수준이야.
경사한테 끌려간 조폭이 아니거든요. 발뺌하다 증거남 그런가? 이랬다가 또 증거남 그런 것도 같아요. 뭐 이런 식이지 차원도 아주 낮은 수준의 그런 방탄을 하잖아.
음, 음,
조폭 같은 참 자질이 모자라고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이라 어떻게 사법고시 시험이 됐어?
음,
모든 국회의원은요 법을 바꿔야 돼요.
네.
IQ 검사를 해서 150 이하는 국회의원 되게 하면 안 돼. 왜? 우리나라 국민의 대표인데 지능이 높아야 될 거 아니겠어? 감성지수, EQ도 하고 지능, IQ도 하고 그 일정 이상 평균보다 훨씬 높은 사람만 하게 해야 돼.
음,
이분 진짜 IQ 100도 안 된다에 한 표예요, 진짜.
음. 지금 현재 정치인들을 IQ 테스트를 한다면 150 되는 분들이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이 되세요?
한두 명 나올까 말까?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EQ까지 한다면 EQ는 거의 빵점 수준일 것 같고. 왜?
음,
국민들이 원하는 걸 해줘야 되는데 때로 등신짓하고 맨날 권력 다툼하고 자기들 원하는 거 갖겠다고 하면서 제 탓이라고 하고. 머리가 이상해요.
음.
많이 떨어져. 그러니까 빵점이지 EQ는. IQ는 그냥 그냥 머리를 외우는 것만 잘해. 뺏으려고. 공부 잘해서 내가 남 위에 올라서겠다. 뺏겠다는 짐승성의 IQ 정도지. 상대의 마음을 깊이 공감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진짜 정서적 지능이 높은 그런 IQ는 턱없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다 해산하고 EQ와 IQ가 모두 높은 정서적으로 국민을 엄청 공감해주며 국민보다 훨씬 뛰어나서 국민의 부모처럼 국민이 징징거리면 받아주고 잘못하면 혼내주고 이런 어떤 의식 수준이 높은 분들을 100분만 모아야 돼. 분명히 있다고 나는 보거든요.
네. 또 국힘에서도 김재원 최고위원이 하는 발언들이 요즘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이분이 전광훈 목사가 하는 예배에 참석을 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표 얻으려면 조상묘도 판다는 게 정치인 아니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미국에 가서도 전광훈 목사께서 우파 진영을 전부 천하통일했다. 이런 <laughs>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 여당의 공당의 최고위원이 그 특정 종교 목사 꼬봉 같은 <laughs> 그 사람을 추앙하고 그 사람을 따르는 그런 발언을 하면 국민을 따라야 되잖아. 민의를 따라야 되는 국회의원이. 그런 발언하면 됩니까? 안 되죠. 나는 사실 5.18 정신이 헌법에 수록되든 안 되든 그거 중요하다고 안 봐. 왜냐하면 그걸 수록할 때 뭐 반항해라 이러겠어? 그 정신이 좋은 점을 계승하겠지. 그런 것만 수록할 것이고 그걸 잘 정제해서 넣어도 괜찮고 뭐 안 넣는다고 큰일 나. 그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거기 가서 그 발언할 때 자기의 발언에 그 국회의원으로서 공당 최고의원으로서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이 5.18 그걸 넣겠다고 한 게 공약이었잖아.
네.
대선 공약에 대해서 자기가 그 대통령 쪽에 있는 여당의 공당의 그 최고위원으로서 함부로 얘기할 건 아니잖아.
음.
그렇죠? 근데 그런 발언을 막 하고 그러면 그것도 국민들을 볼 때 5.18 유족들은 마음을 다치잖아.
네.
그런 말 자체가. 왜 다치게 해? 자기가 국민의 대표면 양쪽 마음을 다 이해해줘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 다칠 발언 안 해야 돼. 잘못해서 혼내키는 건 모를까, 그치? 국민이. 그런 발언하고 미국까지 가서 또 무슨 전광훈 대표, 그 사람은 전광훈 목사가 자기가 따를 사람인 것처럼 주군인 것처럼 발언을 했어요.
네.
그게 부적절한 거지. 그러니까 똥오줌을 못 가리는 거야. 이 수치가. 그러니까 국회의원을 보면 국민들이 자랑스럽고 존경스럽고 이래야 국민들이 행복하거든.
네.
멋진 사람을 보면 희망이 올라와요. 그리고 되게 행복하고 아, 우리나라 이제 앞으로 잘 되겠지. 희망도 샘솟고 따라가면 되겠다 싶고 뭔가 자부심이 느껴지는데 저런 국회의원들을 보면 국민들이 좌절하게 되고 저것들이 나라 망치지 않을까 말아먹지 않을까 걱정이 올라오고 너무 부끄럽고 저 사람들 치웠으면 좋겠고 우리나라 국회 아니었으면 좋겠고 이렇죠. 그리고 자기 국회의원들은 그렇게 수치 떨어도 너무 너그러워. 모든 걸 용서해. 자기들끼리 셀프 인정하고 셀프로 용서하고 이거 너무 잘해요. 자화자찬 내로남불. 그리고 그냥 서로 상대는 그렇게 모질게 공격하고 저런 분들은 저렇게 헛된 발언하고 수치 떨고 이런 사람들은 전부 정계에서 추출돼야 돼. 이재명 대표도 진작에 내쫓았어야 돼. 때로 지금 망하는 거야. 더불어민주당 해산 맞고요. 국힘도 저런 사람을 김재원 의원 같은 사람을 그 자리에 그냥 두면 없어져야 돼요. 여러분 국회를 해산합시다. 국회를 해산해서 정의롭고 정말 존경스럽고 멋진 분들, 양심이 있고 수치를 알고 부끄러움을 아는 분들을 100분만 모십시다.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부패한 국회와 유명무실한 지방자치단체 해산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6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라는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